빨대가 플라스틱이죠? 그리고 또 다른 빨대가 하나 있고요. 뭐 수수깡 해도 상관없고요. 곤충펜을 이렇게 꽂아요. 회전할 수 있게. 그러면 여기에 이제 플러스를 가까이 가져가면 이쪽 끝이 이쪽으로 끌려오더라. 이해 갔어? 그럼 만약 같은 빨대를 또 하나 만들어서 여기 또 다른 빨대를 이렇게 꽂아놨어. 됐지? 잘 보세요. 여기에 마이너스를 가져가면 이 빨대는 1로 갈까요? A로 갈까요? B로 끌려올까요?
B,
이게 살짝 어려운 거야. 그럼 얘는 왜 끌려와? 여기가 플러스가 되면 여기는 뭘 띄지?
I,
마이너스 되지? 그럼 인력이지? 그럼 마이너스 되면 여기는 플러스 돼? 마이너스 돼?
플러스,
그럼 뭐가 작용하겠어?
N,
그지? 자꾸 A라고 하네. 방금 A라고 했잖아. 틀리면 안 되지. 자꾸 틀리더라. 이쪽 마이너스고 이쪽은 당연히 플러스가 알겠지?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알겠지. 이 정전기 유도 있으면 무조건 인력이 작용한다. 무조건 인력이 작용한다. 됐지? 그 다음 깡통이 이렇게 있고요. 깡통은 굴러가기 좋겠지? 그지? 바닥에 깡통이 있고 여기에 플러스를 이렇게 놨더니 깡통이 왼쪽으로 끌려오더라 이거야. 됐어요? 또 깡통이 있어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를 대면 끌려올까요? 밀려날까요?
끌려,
그렇지. 플러스 되면 이쪽은 마이너스, 반대쪽은 당연히 플러스겠죠? 마이너스 되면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 무조건 여기도 끌려간다. 됐어? 실제로 스포이드가 있고 여기에 물줄기를 아주 가늘게 이렇게 내보내. 이쪽에 마이너스를 내면 물줄기가 이렇게 휘어서 가, 끌려가. 물줄기를 이렇게 놨어. 여기다 플러스 내면 어떻게 된다고? 밀려나? 그러면 그렇지.
끌려,
끌려간다. 됐지? 셋 중에 누가 나올지 나도 몰라. 놓치지 마시라고. 그 다음 금속으로 만든 구슬, 여긴 플라스틱 받침대야. 금속으로 만든 구슬, 플라스틱 받침대야. A라고 놓고 B라고 놓을 거야. 여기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놓을 거야. 그럼 A는 뭘 띄고 B는 뭘 띄는가? 이게 시험 문제네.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 그리고 딱 떼어내. A와 B를 딱 떼어내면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가 돼요. 됐지? 근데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여기에 마이너스를 놓고, 그럼 이쪽은 뭐가 되겠어? 플러스가 되겠지? 근데 여기다 손을 한번 또 대자. 그럼 이쪽은 플러스고 이쪽은 마이너스인데 손 대면 어떻게 된다? 여기가 사라지더라. 이해 갔어? 그리고 대전체와 손을 둘 다 치우자. 그러면 A와 B는 어떤 전기를 띠는가? A와 B 둘 다 플러스가 된다. 됐지? 이 상태에서 둘을 떼면 A는 플러스 B는 마이너스지? 근데 가까이 하고 손을 대고 둘 다 이제 치우면 A도 플러스 B도 플러스다. 괜찮아? 바꿔도 할 수 있겠어? 플러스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되면 마이너스가 되고 손 대면 없어지겠지? 치우면 둘 다 마이너스가 되겠지. 어려운 거야. 됐어? 이것만 잘 적어놓으면 돼요. 하나만 더 할게. 좀 어려운 거. 플러스 움직여? 안 움직여?
아니지.
안 움직이지.
네.
그런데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이렇게 된다고 했지. 어떻게 설명하지? 사실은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가 있었는데 지금은 플러스가 내려온 것처럼 보이잖아. 엄밀히 따지면 마이너스 두 개가 올라간 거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상대적으로 뭘 띄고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왔으니까 두 개가 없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 전자는 항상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이겠지? 플러스와 내려온 것처럼 보이지만, 그지? 플러스 내려와 안 내려와? 안 내려오니까 머릿속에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 마이너스가 올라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이거 나오면 이제 무조건 어렵거든.
이것 때문에 틀린 경우가 있긴 한데 이건 우선 놔둬. 왜냐면 여기 전체를 다 이해하려면 어쩔 수가 없으니까. 답은 다 맞추니까. 근데 이거 한번 설명해주면 애들이 여기를 포기하더라고. 이거 가장 마지막에 정리하라고. 우선 답은 다 맞춰가면서 연습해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맞추고 이동 방향, 전자의 이동 방향은 좀 한 이틀 뒤에 그때 하자고.